안녕하세요, 디케이원삼입니다. 예약한 지 이 년이 넘었어요. 이천십구 년 사월 달쯤에 예약을 했던 것 같은데, 와, 이 년이 넘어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엔드게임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다이캐스트입니다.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엔드게임 뽕도 좀 빠지고 양산품이라고 공개했던 게 너무 헤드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수정을 해서 연기가 돼서 드디어 이제서야 한국에서는 받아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 작년 말에 토니 스타크의 헤드가 이상하게 나와서 취소를 엄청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저도 그 당시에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취소를 할 뻔했는데, 아, 취소를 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아이언맨 신제품 언박싱입니다. 너무나 저도 기다렸고 간만에 설레이는 언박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언박싱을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아트박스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약간 메탈릭한 재질의 코팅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빛을 받는 위치에 따라서 상당히 멋있게 예, 보입니다. 자, 오랜만에 아이언맨 다이캐스트 오픈입니다. 아, 긴장이 되네요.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얼마만에 열어보는, 역시 열 때마다 느껴지는 이 기분. 와, 야, 역시 이 느낌입니다. 정말. 야, 대박 아닙니까? 언제나 열어볼 때마다 느끼는 요때의 기분. 정말 이 맛에, 이 맛에 아이언맨은 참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일 먼저 토니 스타크의 헤드. 오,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이거 제가 다른 분들이 올려주시는 사진 같은 거 봤을 때는 개선이 됐다고 하지만 조금 만족스럽지 못했었는데 또 실물하고 다르네요. 정말 잘 나왔어요. 와, 대박. Good. 나노 건틀렛. 토니 스타크가 엔드게임 마지막에서 꼈던, 어, 요거 손가락 안 움직인 줄 알았는데 전지가동손이네요. 요거 그러면은 그 튕기는 거 이거 모양 되려나? 예, 안타깝게도 예, 안 되는 걸로. 여기 인피니티 스톤이 다 박혀 있는데 여기 아마 엘이디를 통해서 불이 켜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나중에 상세하게 보도록 하고요. 리펄서 빔 쏘는 포즈하고 손가락이 움직이는 전지 가동손 들어 있습니다. 이건 뭐 항상 똑같으니까 네, 바로 넘어갈게요. 설명서, 가급적 설명서는 꼭 봐야 됩니다. 요건 마크 팔십오 같은 경우 엘이디 포인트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설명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스탠드, 이런 빛의 반사를 하면 이런 부분 무광이고 이런 부분 유광으로 되어 있네요. 아이언맨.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바로 문제의 그 문어발, <laughs> 낙지발, 등 파츠인데, 영화상에 보면 이 부분이 빛이 쫙 나서 멋있게 빔을 발사를 하잖아요. 엘이디가 전혀 적용이 되질 않아서 그 부분을 많이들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비라이센스 회사에서 엘이디로 제작이 된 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거는 실제품의 퀄리티가 어떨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리고 루즈가 없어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심플한 걸 좋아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손에 쥐어지는 이 느낌이, 아, 역시나 역시 아이언맨 아이언맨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골드의 색감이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그런 느낌이에요. 좀 더 메탈릭한 느낌이 확실히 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이 둥글둥글한 디자인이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자, 일단 제일 먼저 하자가 있는지 체크를 해봐야겠죠. 언박싱을 하게 되면 제일 쉽게 발견할 수 있는 하자는 뭘까요? 바로 도색 불량이겠죠. 그래서 이게 전반적으로 쭉 한번 외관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렇게 도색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게 스크래치인지 웨더링인지 그런 것들을 보시는 게 중요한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도색 미스가 아니고 뭐 아이언맨 많이 수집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분들, 아이언맨 처음 수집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스크래치나 도색 미스가 아니고 웨더링이에요. 웨더링. 이 몸 쪽에 이런 정말 웨더링인지 아닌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어차피 이게 그냥 웨더링처럼 보이니까 그냥 쿨하게 넘기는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제일 중요한 요 헤드 부분에 있는 스크래치 같은 경우는 뭐랄까 좀 중요하게 보는 편이죠. 그래도 요건 스크래치나 도색 불량이 아니고 웨더링인 것 같고, 그 외에 뭐 마스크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럼 저는 요 정도면은 바로 양품이라고 바로 생각을 합니다. 관절 같은 거 조금 움직여 보면은 전반적으로 관절도 뭐 괜찮네요. 짱짱하고 제 기준에 요 정도면은 합격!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과 프로포션이 어떤가요? 확실히 이게 둥글둥글하고 뭔가 이제 근육질의 몸매, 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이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의 디자인이 인피니티 사가의 마지막 아이언맨 슈트잖아요. 원작 코믹스의 그 디자인을 좀 오마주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색상 배합과 전체적인 디자인이 엠씨유의 그 아이언맨 디자인과 원작 코믹스에 있는 그런 둥글둥글한 아이언맨이 합쳐져서 상당히 멋있게 탄생을 했습니다. 야, 정말 감동이네요. 역시 아이언맨은 멋있어요. 개인적으로 마크 오십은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 마크 팔십오는 너무 괜찮은데요. 자, 그럼 잠깐 그 마크 팔십오의 외관을 상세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탠드에다가 세워놓으면 좀 더 안정적으로 세워놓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단독 진열할 때는 동봉된 스탠드가 사실은 굉장히 이뻐요. 토니 스타크의 헤드 정말 잘 나왔죠. 교체를 해서 느낌을 보도록 할게요. 이 헤드를 교체를 할 때는 그냥 과감하게 힘으로 빼주시면 그냥 쉽게 빠집니다. 이 목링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기존의 거를 이렇게 기존의 아이언맨과 다르게 헤드만 빼는 게 아니고 목링까지 같이 빼야 됩니다. 이거 자석으로 돼 있는데요. 떡 붙는데, 이야, 야, 요거 신박합니다. 기존의 아이언맨에서 볼 수 없었던 기믹이에요. 새롭게 들어가 있는 요 목링을, 야, 이 자석 괜찮은데요? 조금씩 발전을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그 다음에 헤드를 껴주면 되겠죠? 와, 이거 잘 안 들어갈 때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 부분을 헤어드라이어로 가열을 하면은 쉽게 들어갑니다. 와, 저는 헤어드라이어로 가열을 하고 올게요. 가열을 하고 왔습니다. 과연 어, 잘 들어가죠 확실히. 자, 어떤가요? 와, 정말 잘 나왔죠. 요게 영상이나 사진빨은 좀 안 받는 편이에요, 요번 토니 스타크 헤드가. 근데 실제로 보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사진이나 다른 분들의 영상만 보고서 판단하지 마시고 요건 정말 실물로 한번 봐야 됩니다. 굉장히 잘 나왔어요. 영화 엔드게임의 그 토니 스타크는 어떤가요? 좀 더 올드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좀 고생을 하는 듯한 얼굴이 좀 보여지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다소 좀 젊어 보이고 조금 고생도 덜한 듯한 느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딱 보면 토니 스타크 딱 알 수 있는 조형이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토니 스타크 언마스크 헤드를 진열을 했을 때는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헤드를 이렇게 손에 쥐어주는 이 디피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물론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나 마크 오십 같은 경우는 나노 슈트이기 때문에 헬멧을 쓰는 방식이 아닌 생겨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물론 고증관 맞지 않지만 토니 스타크의 언마스크 헤드를 진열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헬멧을 손에 쥐어주면은 상당히 보기 좋은 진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추천하는 디피 포즈예요. 아이언맨 마크 사십육 컨셉 아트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느낌 상당히 비슷하죠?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가 출시 전부터 색상과 디자인이 상당히 비슷하다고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셨어요. 오늘 직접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비교해보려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기에 느낌이 어떤가요? 얼핏 딱 보면은 비슷한 느낌이 정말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사십육의 디자인이 정말 잘 빠졌고 이 컨셉 아트 색상 자체가 원래 그 코믹스 원작에 있는 아이언맨의 색상을 갖다가 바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맞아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마크 팔십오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코믹스 원작을 오마주한 디자인이라고. 어, 그런 것만큼 같은 컨셉으로다가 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느낌이 비슷한 거는 당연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언박싱으로다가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요런 파츠라든지 요런 또 나노 건틀렛, 그 다음에 요 엘이디 검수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요 디테일한 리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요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그러면은, 야, 역시 아이언맨은 아이언맨입니다. 역시 핫토이는 아이언맨을 정말 잘 만드는 회사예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무엇보다도 어벤져스 인피니티 사가의 마지막을 장식한 마지막 아이언맨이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소장 가치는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이 있죠. 예전 같았으면 핫토이에서 아이언맨을 출시를 해줄 때 항상 이 데미지 파츠를 같이 동봉을 해주거든요. 이제 어깨 교체 파츠, 가슴 교체 파츠나 이런 데미지가 있는 파츠가 포함이 돼서 교체하는 것만으로 데미지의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 어떤가요? 요거 배틀 데미지 버전을 따로 예약을 받고 있죠. 안타깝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배틀 데미지 파츠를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지. 저는 배틀 데미지 버전을 예약을 했다가 사실 지금 좀 취소를 해놓은 상태예요. 또 나중에 또 출시가 되면 그걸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구할지 안 구할지. 아, 그리고 제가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를 예약을 해둔 상태인데 이 차로 좀 밀려났어요. 그래서 원래는 요거랑 같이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배송이 조금 그거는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음번에 마크 팔십오 디테일 리뷰까지 마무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지토이즈 아이언맨 마크 세븐도 중국에서 출발을 했다고 하니까 이것도 역시 도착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다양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어떻게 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추후에 올라오는 제 영상 계속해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